네, 유튜브 이제 영상 이제 떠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댓글 달아주셨는데 저를 막 비꼬고 이제 시비 건 댓글이 몇 개 있더라고요.
어,
이제 그 댓글 중에서 이제 저도 맨 처음 이제 거울 공략? 거울, 거울 대처법이라고 이제 선생님이 알려주신 거 있잖아요.
어, 어떻게?
그걸로 이제 대처하기 시작했거든요. 뭐 옆에 막 하트 막 붙이면 똑같이 하트로 대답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뭐 별표 붙이니까 저도 별표로 붙여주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비슷한 뉘앙스로 풍겨서 이제 댓글을 달아줬어요.
아, 아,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긁혀가지고 저한테 막 뭐라고 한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뭐라 정확하게 한 사람이죠.
근데 그것 때문에 화난 건지 알 수 없잖아.
막 화난 걸 저는 알겠는데 그게 그 저한테 이제 댓글 이제 댓글 쌓으면 이제 댓글로 계속 달아주잖아요, 서로. 근데 이제 다른 거에다가 또 막 다 이상한 댓글을 달고 그러더라고요.
아니, 나도 봤는데, 너네가 싸운 걸 봤는데, 그 신기한 거는 그 사람은 너가 글 달면 일 분 후에 댓글을 달던데, 거의.
네, 맞아요.
어, 그러니까 굉장히 시간이 자유로운 분이다.
그 생각이 좀 들었어요.
부러웠어. 야, 부럽다.
아니, 이게 솔직히 저도 이렇게 솔직히 계속 이렇게 댓글을 연속으로 단 거는 처음이잖아요, 유튜브 하면서.
어,
그거 하면서 좀 느낀 게, 아, 내가 솔직히 저도 이제 제대로 대처를 하지는 못하니까 좀 유치하게 저도 다가가잖아요, 결국에는 이게.
음,
저도 이제 긁혀가지고.
어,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어느 순간 이제 제 댓글 위에 올린 거랑 그 사람하고 저하고 싸운 거에 댓글 내역을 보니까 아, 좀 존나 현타가 오긴 하더라고요, 이게.
어, 어, 둘이 얘기하는 게, 내용들이, 아,
예, 이야기한 내용들이 와, 내가 공부도 안 하고 거의 한 시간 넘게 이 사람하고 웃기지도 않는 싸움을 하고 있구나.
어, 어, 어,
그게 너무 현타가 오더라고요.
어, 바, 가뜩이나 바쁜데도,
네, 가뜩이나 시- 이제 시험도 얼마 안 남았는데 그 사람 솔직히 저도 생각이 계속 날 거 아니에요.
어,
그런 식으로 계속 유치하게 시비를 걸고 그러면은.
그치, 그치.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 이걸 이제 제가 계속 댓글 돌려봤을 거 아니에요.
음,
저도 댓글 이제 달게 포기하다가 이제 가끔 돌려보는데 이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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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게 제가 이제 따지고 보면은 엠지 세대들 중에 좀 하위권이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laughs> 야, 그치, 그치 하니까 조금 미안하다.
<laughs> 아이 뭐 당연한 거니까.
아니, 그냥 먹느라고 건성으로 대답한 거야.
어.
어, 음,
그 사람도 똑같이 그 사람도 이제 오십, 육십 대 그 하위권 사람일 거고 백 퍼센트.
음,
근데 그 사람들이 이제 대표격으로 나와서 싸운 거잖아요. 어찌 보면은.
음, 그치.
그런 거 보니까 아, 나랑 저런 놈이 저런 놈이 인터넷 세상에 많으니까 그 대표를 가장 많은 시간을 또 할애를 하고 인터넷에.
음, 음, 그렇겠죠. 그치.
그래서 더 갈등이 심하게 보이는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싸운다는 것 자체가 하위권임을 증명하는 거지, 사실 세상에서.
맞아요.
음, 근데 그거를 모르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아.
네.
음,
좀 이제 좀 후회가 되더라고요, 살짝.
음,
아, 이게 솔직히 말해서 가끔 이런 것도 좀 봤거든요.
음,
인터넷 세상이랑 현실에서랑은 좀 분위기가 좀 다르다.
어,
뭐 옳은 말만 하면서 살 수는 없는 거고, 그리고 또 막 논리적으로 부딪히는 게 매번 옳은 일은 아니다.
음,
뭐 이런 말들이 좀 올라오더라, 올라온 적이 있었거든요.
음, 그치. 음.
지금 그 글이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야, 그것도 인터넷에 있는 말 아니냐?
인터넷 있는 말이긴 한데, 뭔가 자기 이제 좀 현실 한번 살아보니까 좀 다르다 느낌이 이런 식으로 올라오더라고요.
<laughs> 음, 다르지. 음. 예를 들어, 내 입장 같은 경우는 난 조금 인터넷에 좀 약하잖아.
좀 약하시죠?
그러니까 난 인터넷에서 얘기하는 그런 거를 이해를 잘 못해, 그래서. 나 그냥 너 지금 유튜브 이거 해주면서 제일 인터넷을 인생에서 많이 보는 것 같긴 한데, 어.
아, 그래요? 좀 느끼기엔 좀 어떤가요, 선생님?
그 나는 원래, 아, 나는 어, 옛날부터 아, 즉각적으로 해결이 안 되는 게 좀 싫어서 문자보다는 전화를 많이 했었고, 뭔 말인지 알지?
네.
그냥 아, 메시지도 좋아하지 않잖아, 내가.
근데 뭔 말인지 알죠?
메시지 보내는 것도.
좋아하진 않으시죠?
왜냐면은 즉각적으로 해결이 안 되잖아, 뭐든지.
아, 아, 좀 기다려야 되는 거잖아요, 이게 반응이.
응, 응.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나한테 뭐가 불만이 있어, 누군가가. 그 불만을 갖다가 너네는 막 주고받는 거잖아, 계속. 그 시간을 되게 텀을 두고.
주고받는 거죠. 아주 한 십 분, 이십 분 간격으로 주고받는 거죠, 이걸.
그러니까 뭐, 뭐 하나에 집중하고 살 수가 없는 거잖아. 그래서 그것만 신경 써야 된다는 거 아니야.
맞아요. 그것도 정말 많이 현타 왔어요.
어, 그거,
저도 어느 순간 좀 거울 치료가 되다 보니까 너무 한심한, 뭔가 왜 이러고 있지랑,
음, 그 사람이랑 잘못, 음.
아, 나도 저렇게 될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나이를 먹으면은.
그리고 그 사람이, 음, 음.
그리고 그 사람이 이제 또 안 좋은 표본이 돼버리니까 저도.
아니면 그 사람 입장도 한번 생각을 해봐.
어, 아,
그 사람도 너한테 처음에 나, 나쁜 의도로 다가온 건 아닐 거야.
그렇죠.
음.
아, 뭔가
근데 나쁜 의도로 바- 변질된 거지. 자기 입장에서 너가 자기 뜻대로 움직여주지 않았잖아.
고마워, 막, 그, 감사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원, 댓글 원했겠죠. 이렇게 한번 해봐야겠네요.
어, 음, 아, 제 뭐 모자른, 제가 좀 모자릅니다. 뭐 이런 느낌을 원했을 수도 있고, 자기도 뭔가 해소 창구가 필요했던 거지.
근데, 그쵸?
음,
저를 하고 이제 좀 누군가를 이제 바른 길로 인도했다 그런 느낌을 받고 싶었던 거겠죠.
그거를 진짜 누구나 다 좋아하는 것 같아. 그 느낌을.
그 느낌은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누군가를 가르쳐서 한 사람은 인생을 바꿨다.
근데 진, 어, 근데 진짜로 바른 길을 인도하는 사람들은 그거에 관심이 없거든.
그런 느낌?
그렇게 얘기를 안 해.
맞죠?
음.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거를 자꾸 의도하면 안 돼. 뭐든지.
그래서 자연스럽게 말해 만들어야 되는데
음. 어, 음, 음. 그러니까 뭐,
의도, 의도가 또 뻔히 보이니까 그것처럼 또 하기가 싫어지는 반발 심리가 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를 많이 받아온 저도 한순간 또 받아들이지 못하니까 또 개싸움을 한 건데.
근데 너도 되게 경험이 될 거야. 앞으로 뭐 다른 사람들도 또 나올 거고, 음. 또 새로운 뭐 그런 사람도 나올 거 아니야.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럴 때마다 또 다른 방식으로 널 괴롭힐 텐데.
다른 방식으로 또 괴롭히겠죠.
어?
또 다른 방식으로 저한테 시비 걸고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그럴 어, 너가 지금까지는 너 자신이 너한테 나쁜 얘기를 하거나 이런 거를 너 받아본 적이 없잖아.
사람들이 이제 더 모이기 시작하면.
너가 살면서 사람들과 소통을 안 하니까 좋은 얘기든 나쁜 얘기든 들어본 적이 없잖아.
맞아요. 아, 이런 식으로 막 받아본 적이 없죠. 기록에 다 남으니까.
어, 내가, 아, 내가 이럴 때 나도 똑같이 막 이렇게 같이 어린애들 싸움을 하는구나, 나도.
아, 하면은, 아,
너도 알게 된 거지.
그 행위가 정말 좀 한심해 보이는구나.
응?
한심해 보이는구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제가 먼저 시비 걸었어요라고 이제 말해도 이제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그치. 이미 저 사람이랑 엮여 있으니까, 어, 그치, 그치.
똑같이 똑같은 짓거리를 한 사람이 되는 거니까
엮여 있는 것 자체가 이제, 음,
안 좋은 거죠. 또 이제 저대로 이제 안 좋게 되겠죠. 애초에 제가 원래 이 유튜브 했던 목적이 좀 더 발전된 모습을 보이려고 하는 건데 말도 제대로 안 하고 그러다고 해서 막 요리조리 뭐 잘 표현하지도 않고
그치.
그냥 그때 당시에는 그냥 말 안 하고 이제 착한 척 하면 되겠지라는 생각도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 착한 척을 하고 싶어서?
뭐 착한 척이라고 착한 이미지를 가지고 싶었던 거죠. 똑같이.
착한 스타일은 아니잖아.
완전 착한 스타일은 아니죠.
근데 네가 그 착한 이미지 가져가다가도 이런 악플러랑 한번 싸우면은 그 이미지 바로 날아가는데 굳이 그 이미지 가져가서 뭐하냐?
<laughs> 뭐 솔직히 이런 이러 이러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뭐,
어제와 같은 일이 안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저는 이런 걸 아무것도 모르었으니까.
에휴, 사람 말하지 마.
아.
넌 그러면 나한테 악플, 악플 달릴 때는 아무 관심도 없다가 <laughs> 자기한테 달리니까 아주 그때는 그냥 아주 난리가 나네.
아니 뭐, 몇 번 그냥 넘 원래는 솔직히 말해서 원래는 몇 개 넘겼었죠. 넘긴 게 더 많았는데 이번에는 이제 이 생각도 그때 항상 이 생각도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안 넘, 안 넘어왔잖아. 응.
한 번은 이제 싸워보자라는 생각도 있었어요.
음.
계속 항상 삭제하고 그냥 저도 피해 다니고 솔직히 말해서 이런 거 댓글을 댓글 피해 다니잖아요, 저도.
아, 너무, 음, 어,
근데 이번에 한번 싸워보면 어떻게 될지라는 궁금증도 있었어요. 좀 열받는 것도 있었고 그 두 가지가 이제 합의가 돼가지고 이제 시비를 걸었던 건데 결과가 좋진 않네요.
아, 음, 음.
저 스스로 너무 이제 뭐 제가 그거를 함으로써 제 언어 실력이 는 것도 아니고
뭐, 이런, 이런 것도 없잖아, 근데. 얻은 것, 음.
아, 뭐 이런 것도 없긴 한데 얻은 것도 없으니까
그치. 뭐, 얻은 건 있지. 경험을 얻었잖아.
음, 경험을 얻긴 했죠.
음.
근데 그때 당시에는 너무 어느 때보다 스스로가 너무 한심하더라고요.
아, 그래?
야, 그거 하느라고 공부 못했냐? 그럼 그 시간 동안?
그 시간 동안에는 뭐 보긴 했는데 안 보이죠, 잘. 솔직히.
야, 그래도,
저런 놈한테 지면 안 된다 하면서 이제 공부를 하긴 하지만 이게 마음은 쏠려 있는 게 어쩔 수 없어요.
야, 긁히는 행동들이 있었을 거 아니야.
뭐 그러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막,
대충대충 산다라든가.
뭐 그러겠죠.
대충 사는 것도 사실이긴 하고.
그것도 맞아요.
어. 팩트를 공격하면 다 긁히는 거야. 야, 야, 그, 그 아저씨도 네가 너시 거기 부사장 아니잖아 하니까 긁힌 거잖아.
그렇긴 거죠. 이건 부사장이 부사장인 거야.
똑같은 거야. 어, 너랑 너도 대충 산다니까 긁힌 거잖아.
아, 아니, 대충, 아, 그런가?
어.
대충대충 먼저 말했나? 그 나중에 아마 바꿨을걸요?
야, 그래 또?
네, 그거 계속 자기 댓글 수정해가지고, 수정증이 많이, 막 자기 댓글 수정하고 막 삭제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음, 나 그 사람 시간 진짜 많은가 보다.
네. 그 맞죠. 그 삼성물산 그것도 다시 보니까 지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댓글 지웠네라고 이제 또 공격을 했고.
아, 그래. 그거는 지었어? 취업 컨설팅? 갑자기 삼성물산에다 취업 컨설팅도 있던데?
네, 그 전 영상이 있었는데, 그거 아직은 안, 어제까지는 안 지워져 있었거든요.
음. 야, 그래?
네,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그런 게 다 타이틀 아니야.
맞아요.
너무 타이틀에 집착할 필요 없어.
그러니까,
뭐, 뭐, 아니면 좆된다는데, 너 봐봐. 니네 뭐 대학교, 너 연세대 안 가면 좆되는 줄 알았잖아.
<laughs> 맞죠.
좆 안 되잖아.
안 돼도 뭐 지금 이렇게 살아있잖아요.
그리고 우리, 우리 학생들 중에서 전문대 가도 잘 살잖아.
맞아요.
문제 없어, 다.
맞아요. 뭔가 그때 당시에는 진짜 고등학교 다닐 때는 대학이 전부 다인 줄 알았단 말이에요, 이게.
응, 응. 맞아, 맞아.
모든 게 다 대학, 어느 대학을 가는 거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으니까.
그거 안 하면 진짜 인생이 뭐가 끝나는 줄 알았잖아.
그냥 무너지는 건가 본데 막상 이제 대학을 다니고 그리고 여러 사람들을 이제 보니까 아, 어차피 대학은 결국에는 뭐 도움은 되겠지만 내 인생의 메인 컨텐츠는 아니구나.
응. 응. 어, 응. 그럼, 야, 그런 식으로 따지면 대학을 잘 못 나온 어른들이 더 많을 텐데 다 잘 살고 있잖아.
그게 확실히 되더라고요.
살고는 있잖아, 다 어쨌든.
근데 다 어쨌든 다 살고 있죠.
음.
다 자기를 위해 열심히 살고 있는 사람들도 많고.
뭐, 뭐 직업적인 부분이나 만족을 못할 수는 있겠지. 음.
그러긴 했지만 뭐 막 무너질 것처럼 막 백, 백수처럼 막 실업자 신세 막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래. 그 유튜브도 뭐, 뭐, 성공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네가.
성공하려고 하는 게 아니죠.
그냥 뭐 일 퍼센트의 확률이다. 그것도 결국 타이틀이잖아. 난 유튜버가 되고 싶어.
<laughs>
그게 아니란 말이야. 그냥 내, 우리 유튜브 영상에도 남겼었는데, 그냥 지금까지 살면서 기록을 남겨본 적이 없으니까 기록을 남기고 싶은 거잖아.
맞아요.
젊은 시절을.
저 뭐 사진 한번 제대로 안 찍고 뭐 누군가 추억 같은 것도 없으니까 이제라도 좀 만들어 보자라고 계속 다른 사람들하고 컨텐츠도 찍고 그런 거잖아요.
음. 그치, 그치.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나는 그런 게 답답한 거야. 원래 다 할 거 하는 사람들은 하면서 다 해.
맞아요. 아 그게 참 진짜 뭔가 시간은 공평한 건 맞는데 시간을 다루는 사람들은 이제 좀 다른다라는 게 느껴져요.
어, 어, 음, 음, 그렇지.
어떤 사람은 진짜 십 분을 엄청 알차게 사용하고 어떤 사람은 그냥 없어서 자버리고 그게 엄청난 큰 차이가 느껴지더라고요.
음, 맞아. 바로 아인슈타인 형님이 다 그런 이야기를 한 거야. 시간은 다 다르게 흘러가는 거거든.
그러니까요.
어,
아, 이게 뭔가 너무 많이 느껴져요. 내가 이렇게 누군가와 계속 싸우고 있, 싸우고 있을 때 누군가는 몇, 단어를 몇 개 더 외우던 좀 더 지식을 습득하던 그런 사람들도 있을 거다.
그렇지. 그렇지. 그래. 너가 그 싸우고 있을 때 나는 교통사고를 처리하면서 또 운동을 가야 됐잖아. 나는 거기 동호회도 가면서 일도 하고 있었단 말이야.
제가 한 개로 끙끙 싸매고 있을 세 가지를 읽는 그런 사람들이 뭐 선생님 말고도 얼마나 많겠어요.
어, 어, 그렇지.
진짜.
많겠지.
그런 사람들이 지금 또 생각하면 또 그렇네요.
어?
지금 또 생각하면 참.